이제 자기 가치가 서서히 이제 드러난다고 보면 돼요.
네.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확실하게 더 드러난다고 보면 되지. 올해보다는 내년이 훨씬 개띠들은 상당히 좋아집니다. 좋아지니까 그동안 힘들고 어렵고 마음 아팠던 분들, 이런 분들은 내년에 내 가치가 인정이 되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벌써 아주 절대로 여름이 안 갈 듯이 아주 그렇게 불볕더위에 그냥 습도에 그냥 사람을 딱 잡더니만요.
네. 음.
아, 며칠 상가네요. 그쵸?
음.
어쩜 이렇게 찬바람이 선들선들 부고요.
아, 너무 좋아요, 진짜.
예, 아침 저녁으로 아주 딱 살 것 같아요.
아. 이제 좀 살 것 같습니다.
네.
자, 선생님, 오늘 또 찍어볼 영상은요.
네.
2026년 음력으로 또 이제 2025년 음력으로 또 이제 하반기가 됐고 연말이 곧 다가오는데, 그래서 개띠분들 좀 연말이 좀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신점 명점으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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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개띠인 분들,
네.
이분들도, 전반기도 그렇게 썩 나쁘지는 않았을 거예요.
네.
전체적으로. 왜냐면 올 해운년 운으로 놓고 보면 개띠들이 그동안 고생하고 힘들었던 분들이 그 고생에서 벗어나라고 돼 있거든요.
네. 네.
올 해운년으로는. 그렇게 했기 때문에 훨씬, 그렇게 상황이 나쁘다는 아니었는데, 그래도 이제 어쨌든, 이제 전반기는 지나고 이제 하반기가 그래도 한 4개월 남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듯이 이제 이 개띠인 분들은 참 이렇게 성향이요, 되게 자존심들이 강한 사람들이 많아요. 자존심들이 강한 사람이 많고, 또 그런 한편으로는 그 생색을 안 내면서 뭐를 하나 끈덕지게 한다고요.
네.
끈기가 있게. 그래서 뭘 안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제일 부지런하니 뭔가를 했던 양반들이야.
네. 음.
그러니까 들판에다가 곡식을 심고 풀을 열심히 뽑고 이렇게 열심히 거름도 주고 약도 치고 이렇게 그러니까 은근히 계속 남한테 드러나지 않게 그렇게 노력해왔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노력했던 그게 이제 결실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음. 네. 음.
그리고 또 그러는 한편으로 놓고 보면은 또 이 양반들이 그러니까 대놓고 생색내는 걸 잘 안 해.
네. 음.
그래서 좋은 일을 해놓고도 그거를 생색을 안 낸다는 거야.
네.
그래서 그 자기가 자기의 그 가치가 이렇게 잘 인정을 못 받죠.
음.
개띠들이.
네.
그러다 보니까 오해 아닌 오해를 많이 받아요.
음.
그러면서도 또 외관상으로는 아주 강인한 것처럼 보여도 또 속은 또 되게 여린 사람들이 많아.
네. 네.
여려서 눈물도 많고 정도 많고 이런 분들이 참 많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이제 그 양반들이 이제 그랬던 자기 가치가 이제 자기 가치가 서서히 이제 드러난다고 보면 돼요.
네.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확실하게 더 드러난다고 보면 되지. 인정을 받는다고 보면 되지. 그래서 이런 그 만사를 이렇게 뭐랄까, 그러니까 실리주의자들이 많아.
네.
몽상가보다는 실리주의자들이 많단 말이야. 그리고 또 어떠냐면 욕심도 많단 말이야.
네.
그래서 이 개띠들은 성향이 어떠냐면요, 성공 아니면 실패야.
극과 극.
양쪽이야. 중간은 잘 안 해. 그렇듯이 이제 그런 성향도 많지만 어떻게 놓고 보면은 좀 이렇게 주변 사람들한테 좋은 소리를 잘 못 들어.
네.
그러니까 존재감이 드러나지를 않아. 희한하게. 그러다 보니까 자기 가치가 자꾸 뭐라 그래야 돼? 가치가 자꾸 떨어지고 자꾸 뒤로 물러나는 사람처럼 보인단 말이야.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 가정에서도 그렇고 밖에서도 그래.
네.
근데 그 사람들이 없어지면 그 사람들 자리가 엄청나게 크게 커진단 말이야.
네.
왜냐면 모든 일을 이 개띠들이 다 아울러서 다 막 갈무리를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양분들은 이 어떠냐면 뒤에서 빛나는 사람들이야. 아주 훌륭한 조력자들도 많아. 심지어 가정에서도 그렇고 사회에서도 그래.
네.
그래서 이 분들이 어떠냐면 그런 것 때문에 이게 어떠냐면은 그 뭐랄까 삶이 고달픈 거야. 그러니까 뭐든지 말을 해야 알아요.
그쵸.
말이 있잖아요. 병도 자랑을 해야지 치료법이 나온다고.
맞아요. 네.
그렇듯이 항상 인간은요, 마음을 못 읽어요. 그래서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라고 내가 얘기를 해야지 사람들이 알아.
네.
근데 내가 이렇게 괴로워, 이런 일로 괴로워 이러는데 알아주기를 바라고 그걸 섭섭하게 생각하고 이러면 오해만 쌓여서 그 사람만 이상해진다는 거야.
네.
그렇듯이 개띠인 분들은 성향이 좀 그렇습니다. 그래갖고 자기 가치가 인정을 잘 못 받아요. 그래서 삶이 어떠냐면 고달픈 사람들이 많죠. 삶이 엄청나게 고달고 또 그러면서 또 머리는 또 되게 좋은 사람들이에요.
네.
영리한 사람들이고.
네.
되게 영리한 사람들도 많고. 그런데 이제 올해로 이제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내년에는 더 바빠진다고요. 개띠들이 얼마나 많이 활동을 해야 되고 되게 바빠져요.
오. 네.
집에 있던 사람들도 밖으로 나가서 활동하라고 돼 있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더 사업을 확충하라고 돼 있어요. 가정주부인 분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집에서도 내 자리가 높아진다고 보면 돼요.
네.
그동안 내 고생하고 힘들었던 것이 인정을 받는다고 보면 되죠.
본인들이 간절히 갈구했던 그런 나를 간절히 갈구하고 나를 사랑해 주기를 무진장 바랬던 것이 그게 이제 빛을 발한다고 보면 돼요.
네. 오.
그래서 이 올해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지만 올해보다는 내년이 훨씬 개띠들은 상당히 좋아집니다.
네.
좋아지니까 그동안 힘들고 어렵고 마음 아팠던 분들, 이런 분들은 내년에 내 가치가 인정이 되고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내 가치가 더 인정을 받아요.
네.
그러니까 어떠냐면은 이제 좀 이렇게 적극적으로 좀 사세요.
네.
들. 특히나 1, 2월생들, 이분들은 이제 직장 생활을 했던 분들, 직장 생활을 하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은 어떻게 놓고 보면 직장에서 나를 인정을 해줘요.
네. 네.
그동안에.
네.
그리고 내가 맡았던 모든 일 남이 채가서 내 공이 남의 손에 넘어가갖고 그랬던 분들도 그게 이제 밝혀지는 거지.
네.
당신이 했던 거고 이렇게 밝혀지면서 나의 가치가 높아집니다.
네.
인정을 받고 그렇게 이제 뭐랄까 어쨌든 내 가치가 높아진다고 보면 돼. 또 직장 생활 하시는 분은 그렇고 이게 장사를 하시고 이랬던 분들도 마찬가지야.
사업을 하는 분들.
그런 분들도 주변에서 인정을 해주기 시작한단 말이야.
네.
너 그런 사람 아니라는 거 알고, 장사도 정말 제대로 잘 하고 있다. 뭐 이제 이런 쪽으로 인정을 받아서 내 가게에 손님이 는다는 거야.
네.
그래서 훨씬 그러니까 윗사람의 도움을 받는 거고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단골의 도움을 받는 거지.
네. 아.
그래서 남 가게는 놀아도 내 가게는 손님이 있어. 꾸준하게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1, 2월생들은 훨씬 하반기가 수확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 그리고 이제 4월 5일생인 분들은 좀 어떠냐면 이 이제 그 너무 그냥 막 치열하게 살았단 말이야.
네.
치열하게. 이분들은 막 치열하게 살았어.
네.
치열하게 살고 막 무단히 노력하고 내 승질 내가 못 이겨갖고 막 내가 막 부글부글하고 이랬는데 그걸 대놓고 얘기는 못하고 가슴에 담고 막 이래서 막 이렇게 심적으로 마음적으로 병이 있던 분들은 어떠냐면 이게 좀 차분해져.
네. 오.
차분해진다고. 좀 차분해지면서 또 두 번째로 어떠냐면 아, 내가 왜 이러고 살았지 이렇게.
네.
내가 왜 이렇게 아득바득 이거 왜 이러지? 막 이렇게.
네.
그래서 어떠냐면 내 주변이 정리가 된다고 보면 돼. 그러니까 남이 나를 괴롭힌 게 아니라 내가 나를 괴롭히고 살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나아진다고 보면 되지.
네.
그런 고통에서 손을 놓는다고 보면 되지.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스트레스가 덜한 게 중요한.
예. 그렇지. 그러니까 심적으로 마음적으로 안정이 된다고 보면 돼요.
네.
그리고 이제 자꾸 내 주변이 갈무리가 된다고 보면 돼. 그런데다가 주변의 사람이 내가 저 사람 나빠. 나 저 사람 때문에 내 인생이 꼬였어. 이랬던 것이 아니구나.
네.
그렇지 않구나. 내가 오해를 해서 내가 척을 졌구나.
네.
이렇게 되면서 가족 간에도 이제 조금 그런 허물었으니까, 그런 생각을 허물었으니까 가족하고도 좀 이렇게 융화가 된다고 보면 되지. 4, 5월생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야.
어허.
내가 그냥 그렇게 까칠해갖고 막 그랬던 것이 이제 내가 마음이 수그러드니까 이제 주변에서 나를 멀리했던 직장 동료들이 나한테 가까이 다가오는 거지. 이제 그러면서 그러니까 내 자리가 안정이 되는 거야.
네.
그리고 내 자신도 안정이 되고. 그래서 4월, 5월생들은 그렇다. 인간의 도움이 좀 있겠구나.
네.
이렇게 보고, 또 이제 7월, 8월생들은 이제 이분들은 어떠냐면 이제 더 이제 확장해 간다고 보면 돼.
네.
더 사업을 하시던 분은 사업체를 더 확장을 하고, 또 직장인 같은 경우는 또 자기 그러니까 생각지도 뭐 자격증을 딴다느니 뭐 이렇게 뭔가를 지금 자기 하는 일에서 뭔가를 하나 더 넓혀가려고, 범위를 넓혀가려고 뭔가를 준비를 한다는 거야.
네. 네.
그래서 바빠진다는 거야.
네.
그래서 무료하게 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뭔가 바쁘게 뭔가를 이렇게 내 앞날을, 내년이 내가 뭔가 잘 될 것 같으니까 올해 준비를 하는, 이렇게 해서 좀 바쁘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일을 하고, 또 유달달리 이제 주변 사람들하고 나하고 사이가 좋아져. 왜 그러냐면 이 내가 말 한마디를 하는데 말을 이쁘게 해.
네.
평소에 말을 모질게 하다가 뭐 그 내 말 한마디 하는 거 주변 사람들이 좋게 들어.
네.
좋게 들어갖고 자꾸 주변 사람들이 나한테로 자꾸 몰린다고 보면 되지. 그래서 7, 8월 생긴들은 하반기에 도화가 발동하니 주변에 인간이 꼬이는구나. 인간이 꼬여서 그래서 좀 덜 외롭고 덜 공허해. 그렇고 이제 10월, 11월생들은 어떠냐면은 이제 그동안 벌려놨던 그 모든 일 중에 이제 자꾸 재물이 들어올 일이 있어.
네.
결과물이 생기고, 뭐 죽도록 문서가 안 나가서 애먹었던 그런 문서가 돈 금전화 되고, 또 주식 투자했던 게 생각지도 않게 고공행진을 해갖고 돈이 되고, 또 생각지도 않게, 그러니까 뭐 누구, 그러니까 부모나 뭐 어르신들한테 상속받을 일이 생겨서 생각지도 않게 횡재할 운도 들어온다는 거야.
네. 오.
그래서 10월, 11월생들은 하반기에 재물운이 좋아져.
음.
특히 연말까지 가면 갈수록 재물운이 더 좋아.
오.
그리고 이제 이제 3월, 6월, 9월, 12월생들, 그 이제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은 이분들은 어떠냐면은, 그래, 좀 주변에 그 같은 동료나 친구나 가족이나 이런 분들 사이에서 저게 있어, 식역이 있어.
네. 음. 네. 음.
막 그 틈바구니에서 경쟁을 해야 돼.
네.
경쟁을 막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내가 좀 힘들어진다고.
음.
특히나 있지, 9월생들, 9월생인 분들은 특히나 더해.
네. 음.
9월생들은 누가 뭐라 그래도 그 해운년 자체에 이 살성이 들어온단 말이야.
음.
살성이 들어오니까 어떠냐면은 내가 좀 융통성 있게 생각, 뭐를 좀 융통성 있게 생각을 하고 만사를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돼.
네. 음.
그러니까 상대편이 나한테 뭐라고 하는 거를 곡해해서 들으면 안 돼.
네.
있는 그대로를 들어야 돼. 있는 그대로를.
음.
잘못해서 곡해를 하고 막 이렇게 하면은 어떤 상황이 되면 본인만 괴로워.
음.
그리고 자꾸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을 쫓아내는 수밖에 없고 나만 자꾸 고독해질 수밖에 없어.
음.
이게 왜냐면 이 고초살처럼 들어오기 때문에 고통스러운 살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내가 가까운 사람들한테 자기가 상처를 받는 거야. 그 사람이 나를 상처를 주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스스로 상처를 받는 거야.
음.
아, 똑같이 얘기하는데, 똑같이, 밥 먹어.
음.
그런데 그 소리 다른 사람은, 밥 먹어라. 그냥 그렇게 들어.
네.
근데 본인은 다르게 듣는다는 거야.
음.
내가 그렇게 해요? 굶고 다니는 것처럼 보여? 왜 나를 그지 취급을 하지? 막 이런 식으로 들으면 기분 나빠한단 말이야.
그러면서 구설도 생기고 사실.
그러면 막 인상을 막 또 구기지.
그렇죠.
좋은 인상이 안 가겠지. 그러면 그 양반 입장 쟤 왜 저래?
네.
왜 까칠하게 굴지?
네.
이러면서 안 좋게 보면, 피차가 안 좋게 보면 그다음부터는 어떻게 밥 먹으라는 소리를 안 하겠지. 지가 알아서 먹든지 말든지 이런 상황으로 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웬만하면 있는 그대로를 들어라. 있는 그대로를 들고 웬만하면 좀 까칠하게 구지 말고 좀 융통성을 좀 발휘할 필요가 있다. 그렇지 않으면 무진장 힘들다. 그래서 안 그래도 우울하고 예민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마음의 가슴에다 말을 안 하고 가두고 있어서 그런 화병이 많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들은 개띠들은 유난히 위장병이 있는 사람이 많아요. 왜 그러냐면 가슴에 다 담고 있어서.
스트레스? 아, 스트레스.
남이 나를 알아주기를 바라는데 아무도 안 알아줘. 말을 해야 알지. 개뿔 말을 안 하는데 어떻게 알아.
그렇죠.
근데 알아주기를 바란단 말이야.
네.
그게 잘못된 거야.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 자꾸 그렇게 오해를 하지 마라. 있는 그대로를 봐라. 그렇게 하고 또 융통성을 발휘해라.
어,
그렇게 해야지 그 힘든 고비를 특히나 9월생들은 그렇게 하반기에 넘어갈 수 있어. 안 그러면은 그게 이제 두들겨 맞으니까 올해가, 그게 오래 가고 그거로 인해서 본인만 더 괴로워.
네.
그러니까 극단적인 선택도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렇게 되면.
맞습니다.
그래서 9월생들은 내 관리를 좀 잘해라. 그러면 괜찮다.
좋습니다.
그래서 개띠들은 하반기로 놓고 보면 좀 괜찮아요, 전체적으로.
음,
그리고 내년은 훨씬 괜찮습니다.
음,
그러니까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괜찮으니까 내년에 더 희망을 갖고 올해는 내년을 준비한다라는 생각으로 하반기를 가면 아주 괜찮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어차피 선생님께서 또 추후에 몇 개월 있다 신년운세 또 특집, 신년 특집 신년운세 또 말씀해 주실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네. 네. 네.
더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고 오늘도 영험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